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오월 일일 어, 수요일이고요. 어, 물때는 조금입니다. 오늘도 어, 역시 생선들이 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오늘은 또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소형 안강망이 세 척, 안강망이 열일곱 척, 자망이 한 척에서 총 스물한 척의 배가 들어왔네요. 오천삼백팔십 상자의 어, 생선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 이쪽은 다 안강망들, 안강망 배들 많이 보이고 있고, 아까 저 끝으로 어, 소형, 어, 자망배 한 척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안강망 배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어, 이곳 목포에는 다양한 생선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어, 그리고 뭐 갈치, 참돔, 황석어, 중하새우, 어, 각종의 생선들이 아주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민어, 어, 장어, 그리고 삼치, 농어도 보이고요. 수조기입니다. 수조기. 여기서는 이제 반어 또는 수조기라고 부르고요. 어, 등태거, 간재미, 갑오징어, 그리고 여기는 서대, 박대네요. 박대, 박대와 가자미, 그리고 백조기들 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귀도 보이는데 아귀는 작은 사이즈의 아귀들만 좀 주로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참돔입니다. 어, 요즘 참돔이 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싱싱하고 어, 탕거리로 아주 좋아요. 작은 사이즈들은 탕거리로 많이 드시고, 어, 그리고 도미찜, 찜 요리 이렇게도 많이 드시죠. 그리고 큰 사이즈들은 횟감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앞에서 제가 자막으로 보여드렸는데 어, 전설의 심해어 돗돔입니다. 돗돔. 어, 사이즈가 아주 큰, 큰 거네요. 어, 돗돔은 가장 크게 자라면 뭐 한 이 미터 정도 자란다고 해요. 이 미터에 뭐 이백 킬로그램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어, 이게 지금 제 키만 하니까 뭐 일 미터 한 칠, 팔십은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배, 배 쪽 부분도, 배 쪽 부분은 이렇게 좀 하얗고 등 쪽은 어, 갈색을 띠고 있습니다. 어, 눈이 초롱초롱하네요. 입술도 아주 두껍고, 이 입술이 검고 두꺼운 걸 보면은 아주 오래 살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돗돔, 어, 심해에서 나, 나고 있는 돗돔입니다. 이제 낚시로는 잡기가 힘들고 간혹가다 이제 그물로 이렇게 잡히, 같이 잡히기도 하고요. 낚시로는 뭐 산란기 때 한 번씩 낚시로 잡힌다고 합니다. 정말 잡기 힘든 이 바다의 로또라고 하는, 어, 심해어 돗돔이었고요.
네, 꽃게가 조금 보이네요. 암꽃게, 숫꽃게가 섞여 있어요. 여기 배 부분이 뾰족하게 되어 있는 거, 어, 배 부분이 하얗고 뾰족하게 되어 있는 건 숫게고요. 배 부분이 검었고, 어, 둥그렇게 넓적하게 되어 있는 거는 암게입니다. 네, 이쪽은 참돔들, 그리고 우럭. 우럭이 오늘 곳곳에 조금 많이 보이고 있네요. 우럭이 곳곳에 많이 보이고 있고, 밴댕이, 등태거, 그리고 여기 황석어가 또 좀 나와 있어요. 어, 황석어가 이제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 중국에서 요즘 수산물들도 엄청나게 많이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 중국으로. 어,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아예 사람이 여기 목포 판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새벽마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그날 그날 좋은 신선한 생선들을 바로 중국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어, 황석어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어, 작년 같은 경우에도 황석어를 어, 중국에서 엄청나게 가져가, 사들여 가가지고, 저희가, 저희는 사실 좀 이렇게 저렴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생선인데, 어, 뭐 물론 저렴했지만은 단가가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다 사들이기 때문에 높은 가격에 사들여 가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어쩔 수 없이 조금 더 높은 가격에 이렇게 경매를 받아야지만, 어, 살 수가 있어요. 중국에서 워낙 많이 사가기 때문에 저희들도 경매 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게 한 줄에 뭐 열 짝씩 있는 것도 있는데 뭐 한 열 짝씩만 사간 게 아니라 몇백 짝을 사가니까요. 어, 저희들도, 어, 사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앞으로 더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맛보실 수 있을 때 빨리 맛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 갈치들인데 큰 사이즈의 갈치들 좀 많이 보이고 있네요. 마리갈치들 좀 보이고 있고, 마리갈치들은 뭐 일 미부터 십 미, 이십 미까지도 요새 좀 나옵니다. 이십 미들은 조금 사이즈가 작은데, 어, 가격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갑오징어들 좀 보이고 있고요. 어, 아귀, 여기도 우럭 좀 보이네요. 어, 갈치 잠깐 또 설명드리면은, 갈치가, 어, 뭐 마리갈치를 제외하고는, 어, 원갈치, 띠가 없는 원갈치, 어, 삼지에서 삼지 반 정도, 삼지 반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평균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그 다음 그 삼지 정도 되는 한 띠갈치, 그리고 두 띠갈치, 세 띠갈치, 그리고 풀치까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한 상자에 대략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뭐 십팔에서 이십 킬로그램까지도 당겼는데 지금은 지금 십오 킬로그램까지 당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참돔들, 우럭, 그리고 중화새우가, 어, 조금씩 보이고요. 어, 배마다 잡아온 생선들은 거의 다 비슷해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뭐 여기 목포 인근 앞바다에서 이렇게 조업을 하시는데, 거의 뭐 비슷한 곳에서 잡다 보니까 어, 어종도 어, 골고루 나오는 것들이 그래도 옆에 배와 어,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많이 차이가 없습니다. 어떤 배들이 많이 잡았냐 적게 잡았냐 그 정도 차이고, 어, 어종에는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여기 또 자망배 한 척 있는데요. 어, 자망배에는 오늘 이렇게 참돔들 좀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 상어도 좀 보이네요. 상어. 어, 상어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상어도 어, 껍데기 벗겨가지고 삐득삐득 말려가지고 이렇게 찜으로 많이 드시죠. 어, 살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맛있어요. 두툼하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상어입니다. 그리고 민어와 꽃게 소량 보이고 있네요. 네, 오늘도 역시 양양망배들이 많이 나왔고 자망배가 한 척 있었는데, 자망배는 이제 참돔, 참돔 가자미들이 좀 보였고요. 어, 뭐 그에 민어, 민어도 조금 있었고, 어, 잡어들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어, 안강망배는 참돔들 좀 많이 나와있고, 오늘은 갈치는 좀 많이 줄었네요. 좀 많이 줄었고 참돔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황석어들이 조금씩, 어, 양이 늘어나고 있어요. 황석어들, 그리고 중화새우들, 어, 조금씩 양이 늘어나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참돔 양도, 어, 어제에 비해서는 조금씩 줄어들지 않았나, 어, 싶은데요. 어, 뭐 거의 뭐 비슷한 것도 같고 그렇습니다. 어, 잡어들도 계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고, 어, 마리갈치들도 뭐 그래도 양이 좀 줄긴 했지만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 이제 좀 있으면 또 뭐 어버이날도 다가오고, 어, 이제 가족들이, 어, 함께 만나는, 어, 연휴가 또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오월 오일이 일요일인 관계로 오월 육일 날이 대체휴일이 되어서, 어, 육일까지, 어, 쉬십니다. 월요일까지. 그죠? 어, 그때 이제 가족들이랑 모여서, 어, 식사도 하시고, 뭐, 외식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좀 이렇게 뭐 맛있는 생선들, 어, 같이 또 집에서 함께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연휴가 길기 때문에 뭐 계속 외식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뭐 마리갈치들도 한번 드셔보시고, 참돔도 한번 드셔보시고, 황석어 또, 어, 조림이나 탕 끓여서 한번 드셔보시고, 어, 다양한 생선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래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어, 이번 주는 정상적으로 계속해서, 어, 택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또 잘 준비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뭐 갑오징어 같은 것도 어, 조금씩 나오고 있어서 많이 나왔어요. 이제 가격이 좀 떨어졌고, 어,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새벽 날씨가, 새벽 공기가 조금, 조금 쌀쌀합니다. 조금. 어, 그래도 뭐 크게 추울 정도는 아니니까 낮에는 진짜 너무 덥더라고요. 어, 여러분들도 항상, 어, 이, 일교차 때문에 좀, 좀 고민이 많으실 텐데, 나가실 때 옷차림에, 어, 그냥 조금 가볍게 입으시고, 어, 얇은 외투 하나 챙기시는 게 어떤가 싶습니다. 네, 오늘도, 어, 벌써 수요일이네요. 어, 오늘은 뭐, 어, 근로자의 날이라서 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테고, 어, 그래도 바쁜 업무를 계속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어, 많은 분들이 항상, 어, 활기차게 지나가는 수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